자, 제목은 X축에 의한 넓이의 2등분 그랬다. 자, 포물선이 계신데 거기에 직선 Y는 AX라는 분이 이렇게 지나가서 얘가 X축에 의해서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 얘네 둘이 지금 똑같게 됐대. 똑같게 됐대. 그렇게 되는 여기 기울기 A값 찾으세요 그랬네. 그죠? 지금 이 문제는 사실 옛날부터 출제가 되던 애야. 옛날부터. 근데 최근 기출을 찾아봐도 지금 요게 계속 지금 등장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아이디어 한번 해볼까? 우리 요 놈은 여기가 2라는 사실 알고 있거든? 얘네 둘이 넓이가 똑같으시대. 근데 난 요거 좀 계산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여기 넓이? 이거 계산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 integral 0부터 2까지 fx dx 하시는데, 그죠? 음수잖아. 마이너스 달고 하면 되잖아. 그지? 넓이니까 마이너스 달고 해줘야죠. 근데 이거 실제로 적분해야 하네. 우린 공식이 있잖아. 공식.
아, 6분의
0하고 2 근으로 갖고 적분 구간 그놈으로 하고 있잖아. 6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이걸로 빨리 계산하셔야죠. 알겠냐? 그럼 이게 뭐니 이거?
3분의 4.
3분의 4냐? 파란색 부분이 3분의 4래. 3분의 4. 그러면 여기 계신 분 넓이가 그럼 뭐야? 여기 계신 분 이만큼의 넓이는 뭐야?
3분의 8.
3분의 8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난 요거 적분하시면 되겠네. 적분. 자, 적분하려고 봤더니 누굴 알아야 되냐? 도대체 빨간색에서 흰색을 빼서 적분하긴 할 건데 0부터 누구까지 해야 되냐? 이거 생각해야 되네, 이거. 그죠? 뭔지 모르겠다. 계산해봐야 되겠다, 쟤. 그지? 어떻게? X제곱 빼기 2x 얘랑 ax랑 똑같대. 그러면 x제곱 데리고 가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x 이렇게 되니? 그죠? 얘가 0이래. 따라서 우리 x좌표 누구냐? a 플러스 2 됐네. 여기 a 플러스 2래. 아, 그럼 해결 다 했지 뭐. 다 했다. 어떻게 해요? 그냥 흰색으로 하자. integral 0부터 a 플러스 2까지 빨간색에서 흰색 빼야 돼. 그죠? 빨간색에서 흰색. 현민아, 그지? 얘에서 얘 빼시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저거까지 같이 계산해버려야죠. 그러면 플러스 a 플러스 2x dx.
자, 이제 계산할 거야. 계산할 건데 이거 결과 우리가 3분의 8 된다는 거 알아. 또 문제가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물어주면 이거 왜 이렇게 준 거야?
계산하기 편하라.
니네 계산 좀 줄여주려고 이렇게 준 거야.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 자, 그럼 넣어볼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a 뿔 2x 제곱 0부터 a 뿔 2까지. 그죠? 이거 좀 이따 쓰자. 그럼 a 뿔 2 집어넣어. 어차피 0 넣으면 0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a 뿔 2의 세제곱 플러스 똑같네. 2분의 a 뿔 2의 세제곱. 천호 아까 뭐 비슷한 거 나왔는데, 그지? 그럼 얘 누구지? 6분의 a 뿔 2의 세제곱인데 얘가 3분의 8 되셨댄다. 아, 그러니까 진짜 묻는 게 감사한 얘기다. 그죠? 따라서 a 플러스 2의 세제곱 얘는 16이냐? 이렇게 찾아줄 수 있다고.